누구나 돈을 많이 벌고 싶죠. 근데 그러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게임에서는 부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뉴메타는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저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분이찌야 반갑습니다. 저는 먼저 해주고 대신해주는 남자 테스터 훈입니다. 오늘은요, 부자 드레이븐을 가지고 왔어요. 드레이븐 패시브가 뭡니까? 드레이븐이 도끼를 던지는데 그 도끼를 주술 때마다 패시브 스택이 쌓이고 그 스택이 상대를 처치했을 때 추가 골드로 되잖아요. 여기에 더해서 수확의 낫을 갑니다. 미니언 백 마리 잡으면 추가 골드 있고요. 미니언 잡을 때도 추가 골드 있습니다. 여기에 도벽 룬까지 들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부자들은 역시 외상을 해야죠. 외상까지 들어버리겠습니다. 도벽 룬은 그리고 시간 왜곡 물약 이거 필요해요. 왜냐? 물약이 나왔을 때 즉시 회복이 있거든요. 여기에 이 효과에. 자, 그럼 가보도록 하죠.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클릭, 더블 클릭 하는데 구독이랑 좋아요는 하라는 소리예요. 아, 그럼 취소가 되는 거야? 아니 그냥 한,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러면은 그러세요? 아.
For the king!
뭐야, 잠깐만.
아니.
와, 시작과 동시에 퍼블 따이셨어요? 누구야? 뭐 정글에 둘이 투정글이야? 투정글 데스까? 저기요, 니코님 안 오세요? 니코님! 니코님 나갔었네 순간.
싸늘하다.
아, 근데 제 만라이너가 왠지 제 느낌상 블라디거든요. 블라디가 미드 올 것 같은데 일 킬 먹었네 벌써. 와, 체력템 하나 샀어. 도벽이라서 그 그렇죠. 한 대 더? 한 대 더?
양어때?
그렇죠. 뭐 템이 안 떠갖고 좀 아쉽네.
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야, 설마 미드로 왔니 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지? 오, 깜짝이야. 일단 요거 스택만 잘 쌓고 나중에 킬만 먹어도 저는 골드의 양부터가 달라지거든요. 예. 이렇게 이런 깔짝깔짝, 어? 요런 깔짝깔짝이 커요. 그리고 수확의 낫으로 또 이제 추가 골드 있고.
꺼져.
응, 날아오는 거 막어. 무시해. 응, 어마무시해. 오, 잠깐만. 야, 쟤, 오, 수확, 수확이네?
양어때?
백십 원 냥냥. 이게 봐봐요. 탁 하고 또 가서 또 때려. 앙, 백십 원띠. <laughs> 아, 양어띠. W로 빠르게 약진해서 때리고 도끼를 주워서 W cool time 초기화 시킨 다음에 또 줍고. 무한 사이클이죠. 가서 때려. 그렇지. 그리고 또 때려. 또 때리고 또 때리고.
어. 됐어. 아, 이득 봤다, 이득 봤다, 이득 봤다. 돈 벌었어, 돈 벌었어, 돈 벌었어. 야, 이거 근데 좀 조금 위험했다 이거. 오! 야, 이거는 라인을 살짝 많이 당겨놔야겠는데? 많이 당겨야겠다. 자칫하면 진짜 죽어. 드레이븐은 한 번 죽는 게 그냥 죽음이 아니에요. 내가 쌓은 패시브가 다 날라갑니다. 그렇게 아까울 수가 없어요. 지금 블라디가 원콤이 준비가 됐단 말이야. 어, 이거 콤보 나오거든? 원콤 당할 수 있어. 블라디 라인 유지력 보소. 유지력이 좋아서, 예, 저보다 레벨업을 잘했어요. 라인에 계속 붙어있잖아. 그리고 쟨 텔포거든. 가서 때리고 죽고 또 때리고 죽고 또 때리고. <laughs> 이거예요. 예, 여러분 이겁니다. <laughs> 이거예요. 마나가 좀 모자랄 수 있기 때문에 정수 약탈자 가는, 가주는 거고, 이거는 딱 킬을 땄을 때 그, 그 뽕맛이 오지지.
Oh shit.
야, 잡어 잡어 잡어. 어씨 개대박. 와, 이걸 안 따라가? 아! 아! 스택 어디 갔냐? 스택 다 어디 갔어? 아, 스택 아까워 죽겠네. 파이크의 레벨이 왜 아직도 오야 이거. 아, 스택 날려먹은 거 너무 큰데요. 이거 손실이 커요. 그래도 그나마 위안이 되는 거는 제가 뭐 수확의 낫을 나쁘지 않게 쌓았다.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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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방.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위험한데?
왜 저러시는 거죠?
비버 역시 어이없긴 마찬가지.
자, 그래도 외상으로 정수약탈자 십일 분 살짝 말렸어. 왜냐? 어, 상대가 너무 나를 갱킹하잖아. 어쩔 수가 없어요. 다구리엔 장사가 없다고. 예, 그래도 지금 수확으로, 아, 도벽으로 사백 원 벌었죠? 수확이나 완성되면 또 삼백오십 원 벌겠죠? 엄청난 이득이지. 이미 전 이 킬을 땄다고 볼 수 있어요. 오케이, 좋았고요.
양어때?
아, 엉, 팔십 원. 크, 순식간에 이 킬 땄고요. 그냥 바로 삭제. 돈 벌어. 어? 또 벌어. 엉, 백십 원. <laughs> 미쳤는데? 흠낫 하나 사자. 이거 유지력이 조금 힘드네. 궁 써, 궁 써. 궁으로 긁어놔. 지금이다. 돌려! 아, 어시스트 개꿀띠. 점멸 뺐고. 점멸 게이드. 고맙고 잘 가라. <laughs> 야, 궁 쓸 거 딱 봤지. 당겨. 오케이 오케이. 블라디 너무 컸어. 근데 솔직히 블라디는 제가 안 키웠어요. 인정하시죠?
애초에 블라디는 첫 킬도 내가 아니었거든. 오! 와, 드디어 따나 했는디. 야야, 가자.
쭈빼기.
까비요. 어디 가시죠? 어디 가시죠? 어디 가시죠? 어디 가시죠?
얄루.
컷 컷 컷 컷 컷 컷. 골드 뭐 그냥 밥도둑이네 이거. 응, 냥냥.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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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뺏었다. 이런 씨. 원펀맨이다 임마. 아, 저게 안 죽어? 이런 싸가지.
Oh shit.
존나 아파요 그냥. <laughs> 방금 테스터는 욕을 했다 안 했다? 땡땡땡땡땡. 정답은 yes입니다. 아니 신짜오님 이걸? 진짜네 좋아요. 이런 거 좋아. 나도 모르게, 우리 팀이 모르게, 그리고 본인도 모르게, 아마도 본인도 모르게 공사를 성공적으로 해내고 있다는 거죠. 아, 여기도 좋네. 아, 여기도 좋다. 오, 그렇지. 나로 변신해가지고 낚시해버려. 낚시해, 낚시해. 그렇지. 아, 아름답. 와, 진짜 아름답네 이거. 아, 까비.
쭈빼기.
냥냥. 이런 싸가지. 와, 다 잡았는데 까비. 탑 탑 탑 탑 탑 탑. 헤카림 뭐야? 랭가님 궁극기 한번 쓰시죠. 와, 궁극기가 없네. 괜찮아. 헤카림, 와! 랭가님 그 와중에 미니언 욕심? 아, 성장을 더 하고 싶었던 랭가님의 마음을 내가 몰랐네. 어! 파이크는 궁극기 어디로? 아까부터 다 미니언 했을 때 알아봤어야 되는데 이거. 보너스 궁극기도 아니고 그냥 생 궁극기를 미니언에 쓴다더니 이거 이상했네. 아, 세 명이서 잡고 싶었네. 삼총사네 이분들. 나 회복하고 올게 님들아.
양어때.
와씨, 나 눈 떴는데? 눈 떴다 야. 눈 떴어. 라식 라섹했네. 아니죠? 쌍꺼풀 수술했죠? 어, 뭐야, 무쌍인데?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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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뒤치기다 이거. 우리가 도로 가야 돼요 님들. 신짜오 구출작전 가자. 야, 이거 싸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Top 안 막아? 아무도 안 가버리고.
나젠! 딜량 미쳤죠. 예, 딜량 미쳤습니다. 그리고 어, 상대팀에 킬을 많이 한 사람도 있습니다. 뭐 십사 킬, 십삼 킬, 씨에스 뭐 이 친구 저보다 많고요. 과연 골드까지 저보다 많이 벌었을까요? 제가 골드를 더 많이 벌었네요. 수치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벽으로 천 골드 벌었고요. 그리고 패시브로 한 오백 골드 벌었던 걸로 좀 봤습니다. 예, 그럼 천오백 원에 수확의 낫으로 사백오십 원을 벌었으니까 이천 골드 정도 이득을 봤네요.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도벽 드레이븐 한 번씩 해보세요. 안녕.